안녕하세요. 바다TV 운영자 꼬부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아이들을 씻길 때, 씻길 때 편한 샤워기 호, 헤드입니다. 먼저 보시죠. 보이시나요? 여기 버튼을 누르면 나오고 다시 빼면 물이 멈추는 간단한 절수형 샤워기인데요. 아이들을 샤워를 시킬 때, 아이를 씻길 때, 잠시 물을 켜고 끄려고 할 때 잠시의 방심이 아이가 뒤집거나 아니면 아이가 도망가거나 아니면 아이가 아야하고 넘어질 수 있는 위험한 상황이 있는데요. 그 순간에 바로 버튼 하나로 멈출 수 있는 샤워기 헤드입니다. 이 샤워기 이름은 스윙 샤워기 까사드 제리이며 보시는 바와 같이 상하, 자, 상하로 움직이고 좌우로 움직이는 좌우로 움직이는 좌우 삼백육십 도, 상하 육십 도 가능하고 물이 어느 정도로 센 샤워기 호스입니다. 이거는 따로 육아 아이템으로 소개되지는 않는데요. 실제로 제가 육아가 아기가 똥을 쌌을 때, 그 다음에 목욕을 시킬 때 써보니까 너무나 편한 제품이라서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. 이 영상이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됐다면 좋아요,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. 이상 바다TV 꼬부기였습니다.